안녕하세요. 디엠성형외과 이주홍 원장입니다. 제가 예전에 중국에서 매부리코를 만드는 성형수술에 대해서 얘기했던 적이 있는데요. 오늘은 이와 같이 에스엔에스상에서 핫한 영상들을 보면서 여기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제일 눈에 띄는 건 이제 감을 때 눈이 안 감기는 현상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런 눈이 안 감기는 현상이 나온 이유를 유추를 해보자면 이런 밑트임이 상당 부분 과하게 들어갔고요. 또 한 가지는 절개 쌍꺼풀 수술을 하면서 피부를 너무 많이 제거를 한 게 아닌가 의심이 됩니다. 원래 이런 연령대에서는 피부 제거를 하더라도 아주 살짝 아니면 거의 안 하면서 라인 고정만 하는 게 이제 일반적인데, 이 경우에는 아마 좀 또렷한 쌍꺼풀을 만들기 위해서 피부 절제를 좀 많이 한 게 아닌가 싶고요. 밑트임 같은 경우에도 이건 지금 정말 예전에 우리나라 초창기에 유행했던 모양인데, 뭐 물방울 모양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뒤쪽 아래쪽을 이제 많이 당겨서 곡선이 많이 생기고 좀 더 눈이 커 보인다 이런 이제 느낌을 냈던 건데, 최근에는 뭐 이렇게 안 하죠. 왜냐면 너무 이제 성형한 티가 나고 너무 울상이 되기 때문에 모양이 좀 예쁘지 않다고 해서 최근에는 이렇게 하지 않는 트렌드인데, 이것도 또한 이제 과하게 들어가서 모양도 좋지 않고 좀 이런 눈이 안 감기는 현상까지 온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을 보면 일단은 눈썹 위쪽부터 해서 뭐 미간, 저쪽 관자까지, 귀 쪽까지 해서 연결해서 절개를 하고 봉합을 해놨는데, 아마도 이렇게 한 이유는 쌍꺼풀이 더 보이게, 처짐을 없게 하기 위해서인데, 그러면서 이왕이면 눈썹 하수가 있기 때문에 눈썹도 좀 들어 올리고, 절개를 또 이제 바깥쪽까지 이어놓은 걸 보면 좀 더 눈꼬리도 위쪽으로 올라가서 시원한 눈매를 좀 만들자, 이런 이유로 한 것 같은데, 당연히 뭐 딱 봐도 수술법이 잘못됐겠죠. 왜냐하면 이제 성형수술의 기본은 흉터를 안 내던지 내더라도 최대한 감출 수 있는 곳에 만들면서 뭔가 예쁜 느낌을 표현을 해야 될 텐데, 뭐 딱 봐도 이제 흉터라는 게 어마어마하게 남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잘못된 방법일 거고, 이 정도는 아니지만 이것도 이제 우리나라에서 아주 오래전에는 비슷하게 이제 시행됐던 수술들이 있는데, 눈썹 하거상술이라는 게 요즘에 이제 많이 하는 수술인데, 눈썹 밑에 절개해서 피부 제거하고 쌍꺼풀 위쪽에 이제 처진 피부를 끌어올리는 이런 수술이 있죠.
음.
이거를 예전에는 그러면 눈썹도 처져 있으니까 한꺼번에 올리자 해서 눈썹 위쪽으로 절개해서 그쪽 피부를 제거해서 눈썹도 들어올리고 그 밑에 피부도 들어올리고 이런 수술이 유행을 했던 적이 있는데, 잠깐 유행했다가 사라졌어요. 왜 유행을 하다 사라졌냐면 흉터, 이 눈썹 위든 아래든 흉터가 남는 건 이제 동일하지만 경험상 해봤더니 눈썹 위에는 흉터가 피부 특성상 어마어마하게 눈에 잘 띕니다. 다만 눈썹 아래다가 절개를 했을 때는 피부 톤이나 피부 탄력도 당기는 느낌, 이 눈썹이 가려주는 효과, 이런 여러 가지 요소 때문에 눈썹 밑에 절개했을 때는 이런 흉터가 나중에는 거의 안 보여요. 이런 흉터 차이 때문에 눈썹 위 거상술이라는 건 없어지고 눈썹 하 거상술만 남게 된 건데, 아마도 이제 이런 다른 여타 나라에서는 아직 성형 경험이 없다 보니까 일단은 눈썹 모양, 눈처짐만 해결하고 흉터는 어 아직 모르겠네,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런 이제 성형수술들이 이루어지는 이유가 중국에서는 성형수술이 좀 발전을 하긴 했는데 아직 우리나라 성형수술에 비하면 제가 볼 때는 뭐 십 년에서 십오 년 전에 저희 나라 수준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저희 나라도 예전에는 뭐 성형수술을 할 때 개념이 조금 더 미흡했기 때문에 그냥 피부를 많이 잘라내면 깔끔하게 뭐 또렷하게 쌍꺼풀이 생기지 않을까 해서 뭐 이런 수술들을 많이 했는데, 최근에는 피부 절제량을 최소한으로 줄이고 수술을 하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이런 영상에서 본 수술들은 뭐 미적으로는 본인이 원하는 거를 얻을 수도 있지만 이거는 딱 그 한 부분만 챙길 수 있는 수술들을 했기 때문에 거시적으로 보면 다른 뭐 이런 흉터라든지 다른 모양이 이제 비율이 깨진다든지 다른 부작용들이 따라올 수 있는 수술이 될 것 같고요. 따라서 이거는 좀 안 좋은 예를 본 거라고 참고하는 선에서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보는 분은 저도 이제 기사로 접했던 분인데, 뭐 중국에서 유명한 인플루언서일 텐데 이분이 성형 이제 수술 여러 번 받고 수술도 잘 되고 예뻐졌기 때문에 뭐 사람들이 보기에는 너무 예쁘니까 이제 똑같이 해주세요. 그 병원에서도 이제 표방하는 게 이 사람처럼 똑같이 해주겠다를 표방한 건데, 사실은 뭐 맞을 수도 있는 얘기지만 제 생각에는 좋지 않은 이제 모델을 삼지 않았나 싶고요. 왜냐하면은 모든 사람이 이제 갖고 있는 조건이 너무너무 다르기 때문에 똑같이 한다는 개념은 없어요. 그래서 똑같이 들어간다는 건 상당히 위험한 발상인 거고, 우리가 뭐 만약에 이제 쌍꺼풀 높이를 똑같이 한다든지 코의 높이를 똑같이 한다든지 뭐 이런 거는 당연히 따라할 수 있겠지만, 성형수술을 하는 이제 성형외과 전문의도 사람인지라 바꿀 수 없는 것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눈의 위치를 바꾼다, 아니면은 얼굴뼈의 뭐 위치를 변형을 시킨다. 큰 거를 뭐 윤곽수술로 약간 덜어내는 정도는 가능하지만 뭐 재조립이라는 건 없습니다. 우리가 이제 할 수 있는 것도 있지만 사람이 이제 변형시킬 수 있는 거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똑같이 따라 하려고 하다 보면 어느 순간 한계가 오고 그 이상 나아가면 이제 부작용이 오는, 에스엔에스라든지 뭐 기사에서 이제 많이들 접해 보셨을 텐데, 그런 분들이 처음부터 그 모습을 원했거나 한두 번 수술했는데 그 모습이 된 분들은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정상 수치까지는 변형이 가능했지만 그분들도 이제 과한 욕심을 갖고 그 이상 원했을 때 어, 잘못 나가고, 이걸 고치기 위해서 또 하니까 또 잘못 나가고, 이게 쌓이다 보니까 어느 순간은 남들이 봤을 때는 너무 이제 되돌릴 수 없는 모습까지 이제 돌아간 것들이 그때서야 이제 기사화되고 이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이런 이제 일정 얼굴을 똑같이 해주세요라는 이제 이런 방향성을 잡으시는 거는 너무 옳지가 않고요. 하지만 이제 그런 얼굴 사진을 가져와서 이런 눈 모양, 이런 쌍꺼풀 모양을 따라하고 싶어요. 그러면 이제 전문의가 어, 똑같이 된다 그러면 당연히 똑같이 해줄 거고, 안 된다 그러면 본인에게 맞는 방향성을 제시를 받고 또 한번 생각해 본다든지, 뭉뚱그려서 이 모습이 똑같이 되고 싶어요, 이런 거는 좋지 않은 방향성입니다. 약간 이거는 좀 비하하는 이런 발언이라든지 좀 놀리는 이런 용어도 되겠지만, 한때 뭐 강남 미인이라는 용어도 있었던 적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얘기하는 건 뭐 예쁜 건 알겠는데 하나같이 똑같은 모습이다, 이걸 이제 놀리는 형식으로 하는 게 이제 강남 미인이라는 단어가 될 텐데, 그것처럼 본인의 이제 개성을 잃는다면 그것도 좀 미적으로는 뭐 완벽한 미인은 아니기 때문에 너무 모든 걸 따라하기보다는 본인의 장점은 살리고 단점은 보완하는 형식으로 성형수술이 들어가는 게 좀 더 완벽한 미를 추구하는 방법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에스엔에스에서 핫한 영상들을 리뷰하는 시간을 가져보았는데요. 이런 수술들이 한국에서도 뭐 시행 가능하지만 예전에는 시행됐고 지금은 이제 시행되지 않은 이유들이 있기 때문에 꼭 이런 것들을 이제 따라할 생각은 하지 마시고 병원에 내원하셔서 전문의와 상의하에 충분히 생각을 하시고 결정을 하시는 것이 좋은 성형 결과를 얻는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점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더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디엠성형외과 이주홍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